뭐 성령 체험했다고 그러고 하나님의 뭐 신령한 은사를 체험했다고 그러는 게 하나님의 영광된 속삭 중에서 아주 일부분이잖아요. 그 일부분만 우리가 체험을 해도 너무 기뻐가지고 막 그 감격을 잊지 못해가지고 막 간증도 하고 그러는데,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들에게 영원토록 비치신대요. 햇빛도 쓸데없고 등불도 쓸데없고, 하나님 나라 천국에는 그림자가 없는 곳이잖아요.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치지 않는 곳이 없어요. 구석구석 다 비쳐요. 우리들에게도 비치고 우리 안에 속사람에까지 다 비치는 거죠. 다 비치시는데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. 이거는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을까요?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영원토록 내 안에 비치고 주님과 더불어서 왕노릇하고, 이것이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나라의 기업이라는 것입니다. 바라기는 저와 성도님들 모두 지금 저희가 여호수아 말씀을 보고 있어요.